LIG넥스원에서 한 2년 전부터 LIG넥스원이 카이를 인수할 준비가 돼 있다라는 뉴스들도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실제 LIG넥스원이 그만한 자금도 가지고 있다. 근데 이제 그동안 LIG넥스원도 뭐 몇 가지 큰 M&A를 했죠. 일단 고스트 로보틱스라고 하는 그 사족보행 로봇 기업을 인수한 적이 있고, 또 판교 쪽에 있는 그 세종연구소 부지를 또 뭐 굉장히 많은 돈을 주고 사서 LIG넥스원이 뭐 그만한 자금력이 또 있을까? 아, 있겠지? 뭐 이런 걸로 해서 LIG넥스원도 뭔가 새로운 쪽으로의 방산 진출을 해야 되고 좀 포션을 키워야 되니까 카이 인수도 충분히 가능한 선택지 중에 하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카이 인수라는 것이 그 한화그룹이나 또는 LIG넥스원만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. 다른 기업들도 뭐 다른 여러 방산 관련되는 기업이나 또는 제3의 기업도 단독으로 들어가서 지금 뭐 한 4, 5조 정도의 그 예산이면 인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뭐 단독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다른 기업들과 서로